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시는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또 기적을 누리는 그런 포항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좀비 성도, 좀비 목사 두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좀비 목사, 좀비 성도가 뭘까? 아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 좀비 목사, 좀비 성도라는 그 실체를 밝히기 위해서 우리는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지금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오 장입니다. 에스겔 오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 제가 다시 한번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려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 행하지도 아니하였다 하였느니라. 예, 오늘 우리가 어, 좀비 성도, 좀비 목사 이런 그 말씀을 어, 하면서 에스겔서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이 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에스겔서가 어떤 말씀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 간단하게나마 생각을 하면서 음, 과연 나는 어떤 목사고 어떤 성도인가 되짚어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오늘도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유다 백성들이 어, 예루살렘에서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 지금 잡혀갔습니다. 특별히 뭐 그발강가라는 곳에 잡혀가서 지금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어, 바벨론에 잡혀가서 어, 참 많은 고통과 많은 그런 환난을 당했습니다. 종, 뭐 노예로 이런 걸 살게 된 거죠. 여러분, 종이나 노예는 일평생, 아니 자기 후대까지 계속해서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종은 소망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소망 없고 절망하는 존재들이 바로 이 종이란 겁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면서 소망 없고 절망, 절망과 눈물뿐인 이 유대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은 누구를 부르셨습니까? 바로 에스겔을 부르셨다는 겁니다. 왜 부르셨습니까? 포로로 잡혀서 지금 절망과 눈물의 삶을 살고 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너희들 포로의 시간은 영원하지 않다. 너희는 이 포로 생활에서 해방돼서 자유함을 얻을 것이고 마지막에는 너희 고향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고 거기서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되고 제사가 회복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비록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너희들의 포로 생활은 내가 약속한 대로 칠십 년이 지나면 반드시 회복되고 그때가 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이 에스겔서의 핵심적인 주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처럼, 이처럼 유대 백성들처럼 영원한 낙원인 에덴을 잃어버리고 이 땅에서 우리는 지금 사탄과 사망에게 종노릇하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먼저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탄과 사망의 종의 생활, 노예 생활, 이것이 우리의 끝이 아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이 시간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해방됐습니다. 언제 해방됩니까? 약 칠십 년이 지난 후에 해방돼서 그들은 자유와 해방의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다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또 새로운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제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그런 새로운 역사를 마침내 이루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처럼 음, 우리에게도 사탄과 사망의 그런 종노릇, 종노릇에서 해방돼서 영원한 에덴 동산 분명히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즐거워할 그 날이 분명히 이제 속히 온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 에스겔을 특별히 부르시고 택하시고 그에게 환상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라, 이런 여러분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셨겠습니까? 예, 그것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노예로 살고 있는 백성, 종으로 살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너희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기다리고 기다려라. 반드시 그날이 올 것이다. 그날을 소망하며 꿈꾸라. 여러분, 이 바벨론에 잡혀간 유대 백성들은 그곳에 포로로 잡혀온 후에 큰 고민 또 절망에 빠졌어요. 어찌 보면 실존에 관한 그런 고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향하여 우리에게 늘 말씀하셨다. 특별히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다는 거죠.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집에서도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분명히 하나님은 너희는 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고 네 모든 삶에서 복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은 고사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게 이렇게 만드신다면 뭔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된 것이 아닌가, 이런 어? 질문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상황에 처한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이방의 다른 신들보다 능력이 없으신 분이냐? 또는 아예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느냐? 무엇하고 계시느냐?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지금 이 모양 이 꼴을 당하도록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를 이렇게 내어두시, 내어버려 두실 리가 없다. 이렇게 고민을 했다는 거죠. 이런 생각을 대부분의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은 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절망하고 영원히 노예로 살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한 때에 하나님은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 에스겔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을 주시고 환상과 계시를 보여주시고 여호와의 권능이 그 에스겔 위에 머물러 있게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포로로 잡혀온 유대 백성들에게 이 에스겔이 없었다면 환상과 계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소망, 에스겔을 통해서 이러한 것이 없었다면 여러분, 많은 유다 백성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엄두를 못 내고 자포자기했을 겁니다. 그리고 영원히 바벨론의 노예가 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이란 겁니다. 이렇게 노예로서 인생을 포기하며 살아가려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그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고 그들이 바벨론에서 노예와 종이지만 살아야 할 이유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이제 너희는 이 바벨론 노예 생활에서 자유와 해방이 있으리라. 이제 다시 예루살렘은 회복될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은 회복될 것이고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 그런 역사가 다시 일어날 것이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너희가 나와서 죄사함과 용서와 찬양과 위로와 치유와 회복을 통해 인생의 참 자유를 얻는 그런 에덴 동산의 역사가 너희 앞에 지금 역사할 것이다. 이런 여러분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사탄과 사망의 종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부인하고 싶지만 어? 실체는 이 공중권세 잡은 사탄, 공중권세 잡은 사망의 종으로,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렇게 육신이 영원한 사탄의 종으로, 노예로 살다가 어? 죽으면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망의 종노릇을 영원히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이런 어? 종과 노예로만 살아야 된다는 그런 절망만 있다면 우리 인생은 도저히 더 이상 살 희망이나 소망이 없게 된다는 겁니다. 더 이상 희망이나 소망이 없는 인생이라면 여러분, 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이상의 소망을 찾지 못하면 사람들은 될 대로 되라 하면서 막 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소견 옳은 대로, 음? 이 사람은 이 생각을 따라서 저 생각을, 저 사람은 저 생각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고, 어떤 사람은 여러분 이 종으로서의 삶, 이 노예로서의 삶에 절망해서 뭐 자살을 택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제가 어 이렇게 박지선 어 개그맨이, 개그우먼이 이렇게 어머니와 함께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여러분, 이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병의 노예가 되고 사탄의 노예가 되고 질병의 노예로 살아가는데 이게 끝이 없는 거예요. 끝이. 끝이 있고 소망만 발견하면 그 소망 때문에, 아, 내 이 생활도 끝이 있을 것이라는 소망 때문에 살아갈 그런 이유를 발견할 수 있는데, 이 끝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나는 사망의 종, 사탄의 종, 질병의 종으로 영원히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이런 존재 살아서 뭐하냐. 여러분, 이런 어? 결과에 도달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절망하고 이 정말 낭망하는 그 사탄과 사망의 포로된 자들에게 주님은 오늘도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환상과 계시를 통해 위로와 소망, 치유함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유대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절망과 낭만 가운데 하나님 있을 때에 하나님은 에스겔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을 통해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은 절망과 낭망의 노예 생활하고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의 이 종살이는 곧 끝날 것이다. 내가 그렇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다시 회복시키리라. 이래서 이들은 그 노예 생활을, 상을, 노예 생활에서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간다. 이러한 소망 가운데 희망의 빛을 따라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그발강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하여서 말씀을 주셨고 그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선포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사탄과 사망의 노예, 종으로 사는 우리들, 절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우리에게 참 희망을 주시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발강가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죄와 사망에 또 사탄의 노예 생활하고 종로를 타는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이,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이 되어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러분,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 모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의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에스겔이라는 특별한 선지자를 세우셔서 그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들을 위로했지만, 이제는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무엇을 해주시기 위해서? 사탄과 죄와 사망의 노예생활 종노릇 붙들려 있는, 포로되어 있는, 눈멀어 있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자유케 하시려고, 사망에서 자유케 하고 질병에서 자유케 하고 모든 사탄 권세에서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세상에 여러분 영적으로 눈멀고 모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눌려있는 모든 곳에서 자유함을 주시고 우리에게 해방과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는 모든 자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더 이상 사탄의 종이 아닙니다. 더 이상 사망의 종이 아닙니다.
모든 사탄의 역사, 죄와 사망의 역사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그런 참 자유와 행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고 오늘 이 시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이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허락하신 자유와 해방의 참된 역사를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